ETF를 한다면 꼭 알아야 할 이슈 RISE. 최근 AI 발전 가속화로 로봇 산업의 성장이 빨라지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산업 생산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글로벌 자산운용사 반에크는 의료용 로봇 기업 인튜이티브서지컬, 반도체 장비 테라다인, machine vision 지브라 테크놀로지 등의 기업들을 산업 생태계의 혁신을 선도하는 기업들로 선정했습니다. 스위스 자산운용사 픽테는 올해 이천이십오 년 신흥국 경제 성장률을 선진국보다 높은 사 점 삼 퍼센트로 전망하면서 중국 주식과 신흥국 채권 등의 비중 확대를 권고했습니다. 한편 미국은 경제 성장률 둔화를 예고했는데 다만 AI 기반 성장 잠재력이 높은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또 규제 완화 수혜가 기대되는 금융, 전력 수요 증가 수혜가 기대되는 유틸리티 섹터에 대해서는 비중 유지를 권고했습니다.